김말순 할머니의 하루는 새벽 다섯 시에 시작됩니다. 칠십 년을 넘게 살아온 몸이지만 여전히 규칙적인 생활을 고집하죠. 마당 한켠에 심어둔 상추와 고추를 살피고 작은 텃밭에 물을 주는 것이 하루의 첫 번째 일과예요. 오늘도 잘 자랐네. 말순 할머니는 싱그러운 채소들을 바라보며 혼잣말을 합니다. 이 집에서만 삼십 년을 살았어요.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로는 혼자였지만 외동아들 정우를 키우느라 외롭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죠. 정우는 서울에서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결혼한 지 이 년이 되었고 며느리 수진과 함께 살고 있어요. 처음엔 자주 내려왔지만 요즘엔 명절에나 얼굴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뭐 바쁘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점심을 혼자 먹으며 말순 할머니는 핸드폰을 들여다봅니다. 정우가 보낸 메시지가 하나 있었죠. 어머니, 잘 지내시죠? 바빠서 연락 못 드렸어요. 짧은 메시지였지만 할머니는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래, 바쁘니까 그럴 수 있지. 할머니는 답장을 보냅니다. 괜찮다. 잘 지내거라. 몸 조심해. 언제나 그랬듯이 아들 걱정이 먼저였어요. 저녁 무렵 이웃집 박 여사가 찾아왔습니다. 말순 씨, 오늘 장에서 좋은 배 샀는데 하나 드려요. 고마운 마음에 할머니는 직접 만든 김치를 조금 덜어서 건넸죠. 아이고, 고마워요. 우리 정우가 어릴 때 이 김치 참 좋아했는데. 할머니의 얼굴에 잔잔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아들 이야기만 나오면 언제나 그랬어요. 밤이 되어 홀로 앉은 거실에서 말순 할머니는 정우의 어린 시절 사진들을 들여다봅니다. 학교 운동회에서 일 등한 날, 대학 입학식 날, 군대 가던 날의 사진들이 앨범 속에 고스란히 남아 있었어요. 참 빨리 컸네. 할머니는 사진 속 아들의 얼굴을 쓰다듬으며 중얼거렸습니다. 몇 주 후 정우에게서 반가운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어머니, 좋은 소식이 있어요. 목소리가 한껏 들뜬 게 느껴졌죠. 말순 할머니는 수화기를 꽉 붙잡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수진이가 아이를 가졌어요. 어머니가 할머니가 되시는 거예요.
정우의 말에 할머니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어요. 가슴이 두근거리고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정말, 정말이냐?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언제쯤 태어나니? 아직 초기라서요. 한 여덟 달 정도 후에요. 어머니도 기뻐하시겠다 싶어서 일찍 알려드렸어요. 정우의 말에 할머니는 눈물을 훔쳤습니다. 전화를 끊은 후 말순 할머니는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손자가 생긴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찼습니다. 이웃집 박 여사에게 달려가서 소식을 전했죠. 아이고, 축하해요. 이제 진짜 할머니가 되시는구나. 박 여사가 손을 잡으며 기뻐했습니다. 손자 옷뜨개질이나 해야겠네요. 그날부터 말순 할머니의 일상이 바뀌었습니다. 시장에 나가면 아기용품 코너를 유심히 들여다보고 모직실 가게에서는 부드러운 실을 골라 작은 조끼를 뜨기 시작했어요. 남자아이일까, 여자아이일까? 혼자 중얼거리며 노란색 실로 모자를 떴습니다. 성별에 상관없이 입을 수 있는 색깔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몇 달이 흘렀습니다. 정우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어머니, 아들이에요. 건강하게 태어났어요. 할머니는 기쁨에 겨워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언제 볼 수 있니? 직접 보러 가고 싶구나. 말순 할머니가 물었지만 정우의 대답은 예상과 달랐어요. 아직은 좀. 수진이가 몸조리 중이라서요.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 목소리가 어딘지 어색했습니다. 그래, 그럼 그렇게 하자. 할머니는 아쉬움을 삼켰어요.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 할머니는 직접 뜬 아기 옷과 정성스럽게 끓인 미역국을 택배로 보냈어요. 우리 며느리 몸조리 잘하라고. 하지만 며느리에게서는 감사 인사 한마디 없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지만 여전히 손자를 보지 못한 말순 할머니는 마음이 답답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손자였어요. 이름도 지었다는 연락을 받았지만 사진 한 장 보내주지 않았죠. 민준이라고 지었대요. 할머니는 박 여사에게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좋은 이름이죠? 우리 정우가 지었대요.
참 예쁜 이름이네요. 그런데 사진은 안 보내주나요? 박 여사가 물었지만 할머니는 대답하기 어려웠어요. 어느 날 할머니는 용기를 내어 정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우야, 엄마가 민준이 사진 좀 볼 수 있을까? 아, 네. 나중에 보내드릴게요. 정우의 대답은 시큰둥했어요. 며칠을 기다려도 사진은 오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직접 만든 떡을 정성스럽게 포장해서 서울로 보냈어요. 호박떡, 인절미, 송편까지 정우가 어릴 때 좋아하던 떡들로 가득 채운 상자였습니다. 손편지도 함께 넣었죠. 우리 민준이도 이제 떡 먹을 나이는 아니지만 엄마 아빠가 맛있게 먹어라. 정성껏 만들었단다. 택배가 도착했다는 연락을 받고 하루 종일 기다렸지만 정우에게서는 아무 연락이 없었어요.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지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참다 못한 할머니는 며느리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며느리야, 떡 잘 받았니? 몸조리 잘하고 있지? 메시지는 읽음 표시가 되었지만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핸드폰을 들여다보며 한숨을 쉬었어요. 읽기는 했는데 왜 답이 없을까? 혼자 중얼거리며 불안한 마음이 커져갔습니다. 일주일 후 할머니는 다시 정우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정우야, 엄마야. 떡은 맛있게 먹었니? 아, 네. 잘 먹었어요. 정우의 목소리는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민준이는 잘 자라고 있지? 할머니가 한번 보러. 말을 끝내기도 전에 정우가 말을 끊었어요. 어머니, 요즘 너무 바빠서요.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그리고는 서둘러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할머니는 끊어진 전화기를 바라보며 가슴이 답답했어요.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느낌이 점점 강해졌습니다. 민준이가 태어난 지 두 달째 되던 날, 말순 할머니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손자 사진 한 장 보지 못한 채로 지내는 것이 너무 괴로웠어요. 용기를 내어 며느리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준애미야. 할머니의 목소리는 조심스러웠어요. 몸은 이제 다 괜찮니? 네. 괜찮습니다. 수진의 대답은 냉담했습니다. 민준이 사진 좀 보여줄 수 있을까? 할머니가 얼마나 보고 싶은지.
할머니의 간절한 목소리에도 수진의 반응은 차가웠어요. 아직 사진 찍을 여유가 없어서요. 애가 자주 울어서 정신이 없어요. 그리고는 서둘러 전화를 끊었습니다. 할머니는 며칠 동안 마음이 무거웠어요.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정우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하지만 반가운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어머니. 정우의 목소리는 단호했어요. 저희한테 너무 자주 연락하지 마세요. 뭐라고? 할머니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어머니가 계속 연락하시니까 수진이가 스트레스를 받아요. 애도 있고 부담스럽다고 해요. 정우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할머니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내가, 내가 뭘 잘못했니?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그냥 좀 거리를 두자는 뜻이에요. 우리도 적응할 시간이 필요해요. 정우는 매정하게 말했습니다. 정우야, 엄마는 그냥. 할머니가 말하려고 했지만 정우는 들으려 하지 않았어요. 어머니, 이해해 주세요. 우리 사는 집에 자꾸 연락하지 마세요. 그 말을 남기고 정우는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할머니는 한참 동안 수화기를 붙잡고 있었어요. 믿을 수 없었습니다. 평생 아들만 바라보고 살아온 자신에게 이런 말을 하다니요. 그날 밤 말순 할머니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정우의 차가운 목소리가 계속 귓가에 맴돌았어요. 자꾸 연락하지 마세요. 그 말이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할머니는 베개에 얼굴을 묻고 울었어요. 평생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왔는데 이제는 그 아들이 부담스럽다고 하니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할머니는 핸드폰을 멀리했어요. 정우에게 연락하고 싶은 마음을 꾹꾹 눌러 참았습니다. 하지만 손자가 보고 싶은 마음은 어쩔 수 없었죠. 민준이가 태어난 지 열 달이 지났습니다.
곧 돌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할머니는 달력에 동그라미를 쳐놓고 이날만을 기다려왔어요. 손자의 첫 생일이니까 이번엔 다를 거라고 기대했어요. 할머니는 민준이를 위해 작은 한복을 준비했습니다. 시장에서 가장 좋은 비단으로 만든 아기 한복이었어요. 색깔도 예쁘고 자수도 곱게 놓여 있었습니다. 우리 민준이가 이거 입으면 얼마나 예쁠까? 할머니는 작은 한복을 펼쳐놓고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돌잔치 일주일 전 할머니는 용기를 내어 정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우야, 민준이 돌잔치 언제 하니? 할머니도 가야지. 전화 너머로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어머니, 이번엔 그냥 오지 마세요. 뭐라고? 할머니는 귀를 의심했어요. 자리도 좁고 복잡해서요. 어머니 오시면 더 불편하실 거예요. 정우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할머니는 한참 말을 잇지 못했어요. 손자의 첫 생일인데 할머니를 부르지 않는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정우야, 엄마가 뭘 잘못했니? 손자 첫 생일인데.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잘못한 건 아니지만 그냥 조용히 하고 싶어요. 이해해 주세요. 정우는 서둘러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할머니는 끊어진 전화기를 오랫동안 붙잡고 있었어요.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돌잔치 당일 할머니는 혼자 상을 차렸습니다. 작은 상에 떡과 과일을 놓고 민준이의 건강을 빌었어요. 우리 민준이 건강하게 자라거라. 할머니가 볼 수 없어도 마음으로는 항상 함께한다. 눈물이 떡 위로 떨어졌습니다. 그날 저녁 에스엔에스에서 우연히 민준이 돌잔치 사진을 보게 되었어요. 정우의 회사 동료가 올린 사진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와서 축하하고 있었고 민준이는 예쁜 한복을 입고 웃고 있었어요. 자리가 좁다고 했는데. 할머니는 사진을 보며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거짓말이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날 밤 할머니는 민준이를 위해 준비한 한복을 서랍 깊숙이 넣어두었습니다.
언젠가 만날 날이 있을까 싶어서였지만 이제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박 여사가 찾아왔을 때 할머니의 상태를 보고 걱정했습니다. 말순 씨, 많이 상심하셨구나. 손자 돌잔치에 못 가셨다면서요? 괜찮아요. 이제 익숙해졌어요. 할머니는 시큰둥하게 대답했어요. 사실 마음은 조각조각 부서져 있었지만요. 그래도 손자인데 참 섭섭하시겠어요. 박 여사의 말에 할머니가 고개를 떨궜습니다. 그날 밤 할머니는 정우의 어린 시절 돌잔치 사진을 꺼내보았어요. 할머니가 정우를 안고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 지금과 너무 대조적이었습니다. 내가, 내가 뭘 잘못했을까? 할머니는 사진을 가슴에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민준이 돌잔치가 지나고 한 달이 더 흘렀습니다. 할머니는 그동안의 일들로 마음이 많이 상해 있었어요. 손자 얼굴 한번 제대로 보지 못한 채 이제는 연락조차 부담스럽다는 말을 들어야 했으니까요. 어느 토요일 오후 예상치 못하게 정우와 수진이 찾아왔습니다. 할머니는 반가움에 얼굴이 환해졌어요. 혹시 민준이도 데려왔나 싶어 뒤를 돌아보았지만 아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민준이는 어디 있니? 할머니가 물었지만 정우는 대답하지 않고 거실로 들어갔어요. 어머니, 잠깐 앉아요. 정우의 표정이 심각했습니다. 수진은 소파에 앉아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할머니는 부엌에서 차를 끓여왔습니다. 오랜만에 왔으니까 맛있는 거 해줄게. 정우야, 뭘 먹고 싶니? 어머니, 밥 얘기가 아니에요. 정우가 할머니의 말을 끊었습니다. 오늘 온 건 할 얘기가 있어서예요. 수진이 고개를 들더니 입을 열었어요. 어머님, 혹시 이 집 정리하실 생각 없으세요? 뭐라고? 할머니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 집이 너무 크잖아요. 어머님 혼자 살기에는요. 수진이 무심하게 말했습니다.
요즘 집값도 많이 올랐다던데 팔면 목돈도 생기고. 정우가 수진의 말에 거들었어요. 어머니도 나이가 있으시니까 작은 집으로 이사하시는 게 어떨까요? 관리도 쉽고요. 할머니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삼십 년을 살아온 이 집을, 남편과 함께 지은 이 집을 팔라고 하다니요. 여기가, 여기가 내 집인데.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어머니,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혼자 사시기에는 너무 넓어요. 정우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수진이 또 입을 열었어요. 그리고 저희도 애 키우느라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거든요. 어머님도 이해해 주세요. 그 순간 할머니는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들과 며느리가 원하는 건 자신이 아니라 이 집이었다는 것을요. 손자를 보여주지 않은 것도 연락하지 말라고 한 것도 모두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소리를 지르거나 화를 내지 않았어요. 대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생각해보마. 할머니가 담담하게 말했어요. 정우와 수진의 얼굴이 밝아졌습니다. 어머니, 정말 생각해 주실 거죠? 응, 생각해 볼게. 할머니는 미소까지 지어 보였어요. 차라도 마시고 가거라. 정우와 수진은 안심한 듯 차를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이미 마음속으로 결정을 내린 상태였어요. 그럼 저희는 이만 가볼게요. 어머니, 잘 생각해 보세요. 정우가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그래, 잘 가거라. 할머니는 현관까지 배웅하며 평소와 다름없이 인사했어요. 문이 닫히고 혼자 남은 할머니는 거실에 앉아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제 정말로 모든 게 끝났다는 걸 깨달았어요. 참 잘했다, 말순아. 할머니는 혼잣말을 하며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그날 밤 정우와 수진이 떠난 후 말순 할머니는 한잠도 자지 못했습니다. 평생을 바쳐 키운 아들에게서 받은 상처가 너무 깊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 한편으론 시원한 기분도 들었습니다.
이제 됐다. 할머니는 중얼거리며 서류들을 뒤적였어요. 이 집의 소유자는 분명히 자신이었습니다. 남편 명의였다가 남편이 돌아가신 후 할머니 앞으로 넘어온 집이었거든요. 다음 날 할머니는 부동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집을 팔고 싶은데요. 어머니, 요즘 이 동네 집값이 많이 올랐어요. 얼마에 내놓으실 건가요? 공인중개사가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시세를 확인하고 깜짝 놀랐어요. 정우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비싼 값이었습니다. 며칠 후 할머니는 오래전 친구였던 강 여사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옥순아, 나 이사를 하려고 해. 혹시 내 동네에 작은 집 하나 없을까? 말순아, 무슨 일이야? 강 여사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어요. 할머니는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집을 팔기로 했어. 그 돈으로 내 동네에서 새로 시작하려고. 참, 정말 속상했겠다. 우리 마을에 괜찮은 집 하나 있어. 너무 비싸지도 않고. 일주일 후 집이 팔렸습니다. 할머니는 그 돈으로 산골 마을에 작은 집을 샀어요. 그리고 남은 돈은 모두 자신의 통장에 넣어두었습니다. 이사 준비를 하면서 할머니는 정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정우야, 엄마 이사 간다. 할머니의 목소리는 담담했어요. 네. 갑자기 웬. 그런데 집은요? 정우가 당황하며 물었습니다. 집? 아, 팔았다. 할머니가 무심하게 대답했어요. 뭐라고요? 어머니, 저희랑 상의도 없이 어떻게. 정우의 목소리가 급해졌습니다. 왜 상의해야 하니? 내 집인데. 할머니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부담스럽다고 연락하지 말라고 했잖니. 그래서 혼자 결정했다. 어머니, 그 돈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수진의 목소리가 뒤에서 들렸어요. 내가 쓸 거다. 이제 나도 내 인생 살아보려고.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단호함이 묻어났습니다.
어머니, 진정하시고. 정우가 말하려 했지만 할머니가 말을 끊었어요. 앞으로는 연락하지 마라. 나도 너희 연락 안 할 테니까. 그 말을 남기고 할머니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할머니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깊게 숨을 쉬었어요. 속이 다 시원했습니다. 한 달 후 말순 할머니는 새로운 마을에서 완전히 다른 삶을 시작했습니다. 강 여사가 있는 산골 마을은 조용하고 평화로웠어요. 할머니는 집 뒤편 작은 텃밭에 상추와 고추, 깻잎을 심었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도 나쁘지 않네. 할머니는 새순이 돋은 채소들을 바라보며 혼잣말을 했어요. 누구를 위해서가 아닌 오로지 자신을 위한 밭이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따뜻하게 할머니를 맞아주었어요. 특히 옆집에 사는 이 할머니는 자주 반찬을 나누어 주며 이야기 상대가 되어주었습니다. 말순 씨, 어디서 사셨어요? 손이 참 야무지시네. 이 할머니가 할머니가 만든 김치를 맛보며 감탄했어요. 고향에서 왔어요. 이제 여기가 고향이겠죠. 할머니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예전처럼 아들 자랑을 하지 않았어요. 그럴 필요도 없었고요. 어느 날 할머니의 핸드폰에 정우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몇 번의 부재중 전화와 메시지들이었어요. 어머니, 연락 주세요. 걱정돼요. 하지만 할머니는 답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마음을 정했거든요. 며칠 후에는 수진에게서도 연락이 왔어요. 어머님, 정우가 많이 걱정하고 있어요. 한 번만 연락 주세요. 할머니는 그 메시지를 읽고 삭제했습니다. 이제는 그들의 걱정조차 자신과는 상관없는 일이었어요. 가을이 되자 할머니의 텃밭에는 싱싱한 채소들이 가득했습니다. 할머니는 상추와 깻잎을 따서 이웃들과 나누어 먹었어요. 말순 씨 덕분에 우리가 맛있는 쌈 먹네요. 강 여사가 고마워했습니다. 나도 여러분 덕분에 행복해요. 할머니가 진심으로 대답했어요. 정말로 그랬습니다. 겨울이 오기 전 할머니는 김장을 했습니다.
혼자 먹기에는 많은 양이었지만 동네 할머니들과 함께 나누어 먹으려고 했어요. 이제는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과 살고 있어요. 할머니는 김장 김치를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날 저녁 할머니는 작은 방에 앉아 창밖을 바라봤어요. 산 너머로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정우는 잘 지내고 있을까, 민준이는 건강할까 걱정했을 텐데 이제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이제 정말 내 인생이구나. 할머니가 조용히 말했어요. 창밖에서는 첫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따뜻한 차 한 잔을 끓여 마시며 내일 심을 봄 채소에 대해 생각했어요. 이제 할머니에게는 자신만의 계절이 있었고 자신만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